안녕하세요 여러분, 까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 소개해볼 건데요. 완전 탱글탱글 이렇게 랩 풍선도 엄청 잘 되고 완전 탱글탱글해요. 우, 우. 랩도 잘 되고 완전 탱글탱글한데 중요한 거는 한 2시간 전인가 그 3시간 전인가 그 정도에 만들었어요. 근데 아직도 손에 묻는다는.
여기를 찾다가 다 내다 버린다. 아니야, 뭐 그럴 만한 가정이 사전이 무슨 사전이 있다 그래?
이게 마블링이 생기는 거예요. 마블링 지금 있어. 완전 잘 흐르죠. 대박 짱.
과학이란 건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우주야, 너 우주 맞니?
당연하지. 재미있게 만화를 읽으면 지식이 쏙쏙.
세상의 모든 지식을 담다. 브리태니커 만화백과. 재밌는 것 같아요. 볼수록 재밌는 게 뭐게? 예쁜 그림이 척척.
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
불어서 그리는 신나는 그림 도구. 불어불어 그래프. 지구과학.
어쨌든 간에 이거 소개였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, 바이바이.